I'm going to schedule. How have you been? Long time no see. I'm not seen Star Live Hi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guys today's Monday, Tuesday, Tuesday, Tuesday. Wednesday <laughs> 개념, no, no. 그, 센서티브가 약간 우울한 그거드만요 형. 뜻이. 예리한, 민감한. 네, 민감한, 예리한. 근데 그게 조금 부정적인 의미로 쓰이는 거 아니에요? 좀 미, 예민하다? 그니까 어, 센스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 어디에 쓰이냐. 아, 또 다른 거예요? <laughs> 아 예스. 오랜만에 인스타라이브를. 머리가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자랐지? 언덕을 달려바람 위로. 그 팔을 f a l l i n Rise 몸이 타가 돼버려도 더쳐 f l y i Rise 저 인스타에 옵시 그거 올렸잖아요 오랜만에 그 조금 추억을 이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공연 했, 처음 했을 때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때 오 p 시 콘서트 2017년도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이렇게 영상을 좀 이렇게 받아서 올려봤어요. 상 되게 멋있죠. 진짜 그때 엄청 벅찬 그 감동이 그 기분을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 우리나라 지금 한국은 되게 여러 가지 이제 팬데믹이 더 악화가 되고 있어요. 어떡하면 좋아요. 다들. 무섭고 겁나겠다. 속상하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그죠? <laughs> 눈부셔 오늘 어디 갔는지 얘기해도 되나? 사람 몰 사람 몰리니까 <laughs> 얘기하면 안된대요다 <laughs> 어디 갔는지 대충 알 텐데. 어우, 눈부셔. 아, 짜... 머리인데 진짜 많이 자랐죠? 머리 이렇게 기르면 파마를 하고 싶은데, 저는 머릿결이 지금 파마를 할수 없는 상태래요. 머릿결이 다 이렇게 끊어진다고 하더라고요. 파마하면. 그래서 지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계속 밝은 머리 탈색 이런 거 많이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조금 그렇게 못하는 상황? 제 머리 이렇게 만져보고 싶죠? 지금 햇빛 쓰면 안 되는데 오우. 울고 있는 나의 모습 어, 바보같은 나의 모습 환하게 비추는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아무리 달려봐도 태양은 계속 내 위에 있고 <laughs> 너를 놓이고 싶었어 <웃음> <웃음> rise. <laughs> rise. 건방을 달려바라 위로. 팔을 크게 벌려 펄린. rise. 몸이 타지게돼 버려도. 날개를 더피쳐 f l y i n 인스타라이브 진짜 오랜만에 왔죠. 잘 잤어요. You look so tired. What's happening to you? Ah, yesterday I watched drama Netflix and YouTube so I can't sleep night. 온나이트 맞나? 음. 어, uh, did you 추천이 뭐지? 잠깐만. Did you recommendation? Recommendation. Recommendation for me about movie? I'm on Olympic r o Olympic Road. Olympic f a s t Road. 뭐라고요 고속도로? 어, 여기가 h i g w a y 고속도로 자체. Olympic h i h i h Here is Highway, but <laughs> oh no. Olympic Road. 어. Olympic road, but here is track fee. <laughs> Sorry. 이거 뭐야? 이런 기능이 있네? 우와! <laughs> 이렇게 해야겠다. 엄마야? <laughs> 어? 내, 이거 사진 나만 보이나? 아, 봐요내거 한번 켜봐줄 수 있어요? 이렇게? 나 아, 이거 이건 이거지 안 나오나? 어 옛날 거잖아, 그 아까 했던 건데? 좀만 기다려. 아우 잠깐만. 유후. 끄고 싶은데? 됐다. 누군 보이나 보이? 아. 어. 이쯤은요. 다들 머리 에 볼륨이 있었으면 좋겠다. 으. 으. 아, today I a 히츠마부시. 히츠마부시 is 우나기. 우나기자. 아, 우나기가 아니다. 장어, 장어 영어로 뭔지 모르겠다. 헤즈마부시. 헤즈마부시스 아이 스탬인의 food, so I a t 스탬인의 food today. I work 인도네시아 바까발, 인도네시아. 음. 저 그거 조금 봤는데, 그, 넷플릭스에 나오는, 아, 소문, 그 뭐지? 소문. 콜? 아니요, 막 그, 악령 퇴치하는 드라마 있어요. 그거. 경이로운 소문? 네, 경이로운 소문. <laughs> 그거. 그거, 2화까지 조금 봤어요. 저 원래 한국 드라마 진짜 안 보는데 그 너무 재밌다고 그 소문의 소문을 듣고 한번 봤어요 재밌던데요? 경이로운 소문 요우 So I'll marry you <laughs> Right here, right now, yeah 바카바랄어 춥다 레시가 몸이 너무 불시다 카카미노키 노이로 変えないの変えてほしいの今の色は僕好きなんだけど好きだけどちょっと新しい色もちょっと悩んでみます実はちょっとあんまり染めたくなくなった最近はあの髪の 状態ちょっと髪の毛がどんどんこうよくな悪くなってってちょっと髪の毛のためにもううん仕方なくちょっと健康のため髪の毛の健康のためにちょっと我慢しています。 김파도 크로노이로 또, 도치가 스키? 여러분, everyone, e what is your style? 골드 헤어, hair or black h Which one is do you like? 맞아요? 어, 아, 못 들었어. 네. 스페인어로? Yo, amigo. 안녕하세요, 모드라. 스페인어로? 몰라. 몰라. 다 아, 맞나? 몰 This is t a m i n 그러면 반은 노란색, 반은 까만색 그럼 나중에, 어떻게 돌이켜? 머리끈? <laughs> 그럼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는 거겠지? 음. <laughs> 얼굴이 팅팅팅팅. 팅팅팅팅. 팅팅 너무 부어서요. 너무 부어서 얼굴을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이따가 밤되면 공개할 수도? <laughs> 아, 여러분. 혹시 여기 브이라이브 하시는 분 계세요? 아니면 버블 하는 분 계세요? 나랑 놀아주세요. 정말 신기하다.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말이나 하는 나를 이렇게 봐주는 사람들이 있다니 뭔가 콘텐츠를 해야 될것 같아. 커피 먹방 보여드릴게요. 오, 응. 눈부셔, 눈부셔서 잘못내 화면이 잘안 보여. 이렇게 하좀 낫다. 얼주가? 얼어 죽어도 아메리카노란 뜻인가요? 응. 저는, 그렇, 꼭 그렇진 않아요. 어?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는 다른 것도 먹는데? 근데 이거는 그냥, 뭐랄까, 정말 하루를 시작하기 위한 카페인 섭취 때문에? 근데 기왕 이제 먹을 때, 뭐, 이렇게 단거 많이 먹으면 보면, 저 원래 좀단거 많이 먹어서 이거 안, 안 먹어도. 이것마저도 막카라멜 뭐 마키아 또 이런 걸로 먹으면 너무 과당, 과량 섭취, 당. 그래서 혈압 그 엄청 높아질 것 같은데요? 아, 도 근데 좋아해요. 저는 커피를 진짜 어릴 때부터 마셨어요. 저는 그 누구보다 커피를 빨리 뗐어요. 저 고1 때부터 마셨어요, 커피를. 고1 때부터 마시는 사람도 있겠지? 근데 난 진짜 요즘 그 애들. 요즘 애들 그런가? 중학생. 제가 저는 스케줄 할때 이제 샵에 중3 때부터 마셨을 수도 있어요. 나는. 그러니까 스케줄 할때 이제 힘들잖아요. 아침에 이제 너무 막 우리가 잠도 못 깨고 막 일어나야 되고 진짜 그때 잠을 못, 너무 못 자가지고 힘들하는 어 모습을 보고 커피 그 우유 그거를 이제. 거기 샵에서 만들어주셨어요, 저희 스태프분들이. 먹고 힘내라고, 조금이라도. 이거 먹으면 조금. 눈 떠진다고, 그때부터 그냥 먹다 보니까, 이제, 아, 이렇게 커피를 좀 마시면, 잠이 좀 깨는구나. 잠이 좀 날아가는구나를 알아서, 그때부터 좀 커피를 마셨죠. 그렇게 먹다가, 이제, 그렇게 커피 우유는 이제 막입 텁텁해지고, 좀, 뭐랄까, 이렇게, 치카 해야 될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양치를 해야 될것 같아서. 아메리카노로 갈아탔죠? 이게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엔 너무 맛이 없었어요. 근데 우리 멤버 형들이 아메리카노를 이제 막 고급스럽게 마시고 그러는 걸 보면서, 아, 나도, 아, 나도 명색에, 으또 샤인이고, 나도 좀 고급스러운 걸 조금 배워야겠다. 해보서 억지로 마시다 보니까 숨 참고 마셨어, 옛날에. 이걸 왜 마시지 했지만. 근데 이게 먹다 보니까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이제 그 산미, 뭐 이런 커피든 뭔가 다 좋은데 저는 아 그래서 그냥 망가르고 다 먹어요. 근데 그중에서 드립커피를 제일 좋아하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드립커피가 제일 부드러운 거, 느끼한 거 좋아해요. 좀 저는 니글니글하고 물도 니글니글한 거 좋아하고 음식도 니글니글한 거 좋아해요. 기름 많은 거. 크림 막 스파게티 이런 것도 좋은데 저는 고기 기름 진짜 좋아해요. <laughs> 저는 삼겹살 먹을 때도 기름을 꼭 먹어요. 왜냐면 비계가 있는 부분을 나는 먹먹 먹, 먹는 파예요. 붙어 있는 걸 좋아해요. 닭고기도 껍데기 좋아하고 <laughs> 그래서 치킨보다는 진짜 난그 부드러운 약간 바삭한 것보다 그 통구이의 그 부드러운 삼계탕 껍데기 진짜 좋아해요. 약간 그런 거 좋아해요. 그래서 건강하지 못한 걸 너무 좋아해난 내장 지방이 참 많을 거예요. 보기에 이렇게 겉에는 이렇게 막 말라보이고 지방도 없고 애가 이렇게 그래 보여도 알 찼어요, 저는. 되게 가득 차있을 거예요. 나의 내장, 내장인 지방들이. 그래, 저는 그래서 그런 기름 있는 걸 사실 좀 좋아해서 저는 보쌈도 되게 좋아하고 고기를 그래서 바싹 익혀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기름기가 빠지니까 근데 보쌈에 기름을 빠진 건 괜찮아요 흐물흐물하잖아요 그게 좀 맛있어요 순대국이 들어가는 고기도 좋아해요 거기 고기, 고기 좀그 비계 뭐라 해야 될까 있어 그것도 맛있어 이게 하면 꼭 그렇게 또도 말이 많아져, 태민이는. 사랑스럽단가 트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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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o 이 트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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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이니와이 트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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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忘れないで忘れないで忘れていくんでしょ忘れないで待って待ってて <laughs> Adorable. Adorable, Tammy. Adorable you. Responsibility. 크리스마스. 예. Yeah. 저 크리스마스 때뭐 하냐면요. 저 가족들하고 같이 보낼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Last Christmas. I gave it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I gave it away. DC. 저 사진 보내줄게요. 사진 이쁘게 찍어서. 뭐 하고 있는지 보여줄게요. 한국 팬들도 잊지 말라고? 왜 아무도 아니죠? 난 잊지 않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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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외로운 사람이에요. 눈부셔. 빨리 만나고 싶은데. 시국이 자꾸 좋아지는 듯 하면서 이게 진짜. 좋아지질 않는 것 같아서 그냥 한숨이 나와요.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나도 집에만 있어야 되는 게 사실 가장 모범적인 것 같지만. 그래도 일은 해야 하니. 가능한 선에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하. 아무튼, 가봐야겠다. 아. 저 크리스마스 노래 중에 좋아하는 거 있어요. 샘 스미스랑. 아, 샘 스미스가 아니다. 그 보이스트맨이랑 찰리푸스가 같이 콜라보 옛날 노래 원래 그 뭐였더라 이거. 리미나우, 리 리미나우. 이거는 올 여름에 되게 많이 들었어요. <laughs> 겨울이 그리워서. <laughs> 아우, 멕시코, 디아모. I believe. Baby, if, you... if you leave me now, ,구나. if you leave me now. 아무튼, 아무튼 어, 가볼게요. 저, 저, 다른 사람들하고 놀아야 되거든요. 난 놀러 가볼게요. 안녕. 아이스테이루, 아모 사랑해요, I love you. 와이니 뭐 커큰카 잘가요 안녕.